그러면 오늘의 이야기를 정리를 좀 해보자는 거죠. 오늘 첫 번째 제가 뭘 시작했죠?
Contenting.
네, contenting으로 출발했죠. 이런 단어는 없지만 네, 그 전에 뭐가 있었다 했죠? R, W, S가 있었죠.
WS.
자, reading, writing, speaking.
Writing, speaking.
이게 이렇게 contenting이 되는 거죠. 자, 이걸 되려면 핵심이 뭐다? One day, one message 뽑아서 one action을 하는 게 상당히 중요하다. 이렇게 지금 보는 거죠.
One day, one message, one action.
예, one day, one message, one action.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우리가 고민해야 될 게 뭐예요? 지식이 많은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게 중요한 거죠. Choice. 선택을 통해서 뭘 해야 된다? 액션을 가는 거.
음.
근데 이 과정에서 나를 이해를 해야 된다. 이게 너무 중요한 거예요. 나를 이해를 못하면 사상 누각이 되는 거예요. 이 콘텐츠가 제일 처음에는 자꾸 우리는 이게 목적이 돼서 수익 창출로만 갈 수가 있어요. 이게 필요합니다만 이 관점으로만 가면 콘텐츠를 오래 못 만들어요. 반드시 첫 번째가 뭐로 출발되냐면 나로부터 시작돼서 자아실현, 공부, 성장 이런 것들이 반드시 포함이 돼야 됩니다. 근데 자꾸 우리는 어때요? 이 성장이 필요한데 이 성장을 이 축이 A라는 축이라고 하면 이게 B라는 축이에요. 그래서 A 플러스 B, 그래서 얘가 나오는 거예요. G가 뭐냐? Growing, 성장. 성장은 돈도 벌어야 되지만 내가 먼저 어때요? 나부터서 출발하는 거. 나의 기본적인 성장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A와 B가 결합돼서 이게 돼야 되지. 이것만 돼도 안 되고 이것만 돼도 안 돼. 이 두 가지가 균형을 이뤘을 때 이게 가는 거예요. 자, 직장생활 20년 했어. 근데 왜 나오면 힘들어질까요? 그 이유는 3개월에 한 번씩, 한 달에 한 번씩, 두 달에 한 번씩 이런 컨텐츠를 만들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대체가 불가능한 사람이 아니라 그냥 평범한 사람이 돼 있는 거예요. 왜 책을 낸 사람들이 그래도 인정받을까요?
컨텐츠를 한번 만들어 봤기 때문에 그래요. 저도 이제 세 권의 책을 냈잖아요. 예, 그러니까 결국은 그런 거죠. 제가 최근에 이제 쓰리볼 투자법을 만드는데 내일 또 강의가 있는데, 아, 온라인 그거 PT 만드는데 죽겠어요. 아, 안 하고 싶어. 아, 내가 이거 왜 했나 그랬지? 왜냐하면 이게 내 머릿속에 있으니까 우리 연구원한테 부탁할 수도 없어요. 괴로워 죽겠어. 아니, 내 머릿속을 가져가라 할 수도 없고. 예? 그러니까 막 컴퓨터도 못하는 내가 막 어때요? 그걸 다 만들고 있는데 노가다야. 예, PT 한 장 만드는데 막 한 시간씩 하는 것도 있고. 예? 그러니까 그거 하고 있으면 막 짜증이 나요, 안 나요? 아이, 진짜 이럴 때 좀 컴퓨터 좀 잘할 거야. 예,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런데 그러다가 보면 또 늘어요, 안 늘어요? 저도 늘겠죠. 예, 그러니까 이게 바로 뭐예요? 예. 근데 제가 쓰리볼 투자법 온라인에 만들 수 있냐면 나만의 성장도 있지만 그걸 통해서 비용이 생기기 때문에 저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 많은 노력을 했는데 아무로 안 된다면 제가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왜? 저는 연구소 직원도 월급을 줘야 되고 제 나름대로 어때요? 뭔가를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게 그냥 단순하게 아무런 아웃풋이 안 나온다 한다? 오래 할 수 없는 거죠. 왜 농사가 힘들까요? 귀농했다가 다시 서울로 올라온 이유가 뭘까요? 아, 이거 있어. 이거 좋아. 공기도 좋고 뭐 좋아. 그런데 올해 그 작물을 너무 많이 심어가지고 그냥 폭락이 돼버린 거야. 그 농부의 마음이 어떻겠어요? 너무 좋았지. 근데 문제는 뭐예요? 그 배추를 그냥 트레일러로 그냥 갈아엎어야 했는데 그 마음이 아프겠어, 안 아프겠어요? 미쳐버리죠. 그 농사를 다 지었는데. 예, 이 두 가지가 사실 균형이 필요하다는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책을 볼 때도 무조건 책만 많이 읽는다고 성과가 안 난다. 오늘 제가 요리 이야기 비유해줬죠? 500개의 레시피가 있을 때 한 가지만, 그것도 가장 영향력 있는 사람을 위한 레시피를 하나 골라서 그것을 한 번, 두 번, 10번 반복해본다. 그렇게 해가지고 두세 개 메뉴 1%를 먼저 실행을 해본다. 이 세 권의 책도 어때요? 1%만 실행한다. 이게 중요해요, 안 중요해요? 이게 엄청 중요한 힘이에요. 그래서 저는 오늘 뭐라고 마지막을 딱 정리하고 싶냐? 1%만 실행하자. 그곳에 컨텐츠가 출발한다. 그것도 나의 사랑하는 사람들 위해서, 그리고 나도 위해서. 그러면 그 컨텐츠는 그때부터 생명력 잉태가 돼서 그 컨텐츠가 오래 할 수 있다. 이렇게 저희 원포인트 레슨을 정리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